안녕하세요. 서페달인 zbmand입니다. 글을 제가 이메일로 받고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명쾌한 해답은 아니더라도 진로에 대한 도움이 되고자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분은 국비 지원을 막 공부를 하셨고 어, 지금 현재 서른 살, 그리고 모델링 독학을 하고 계신데요. 지망은 게임 캐릭터 모델러 지망을 하고 계신 분의 고민을 같이 보면서 어, 납득이 가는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하고 좋아요랑 알람 버튼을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의 전문을 보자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저는 미술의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가정 형편상 시도하지 못했고 뒤늦게 영상 쪽 대학에 진학해서 스물여덟 살에 마야를 처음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도 선생님, 선생님처럼 국비 교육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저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브이에프엑스와 영화 쪽을 생각했지만 지원을 해도 거리가 멀어서인지 실력이 부족했는지 대부분 불합격이었습니다. 사는 지역은 강, 지방이고 강남까지 학원을 다녔습니다. 집안을 돕기 위해 아르바이트 공부를 병행하다 보니 시간이 점점 모자란 것 같습니다. 제가 살아온 대부분이 그런 식이었지만 이제 그게 제 인생 아닌 것 같아요. 독학을 하다 보니 이제 서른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다른 국비교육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멘토님은 영화 쪽에 경력이 있으셨던지라 게임에 대한 피드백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위 강의처럼 영화 쪽에 가고 싶은지 게임 쪽에 가고 싶은지 고민하는 중입니다. 어, 예전에 제가 했었던 그 고민 상담의 그분도 어, 고민을 많이 하셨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스케줄과 금전적인 부분에서 게임 업계의 상황이 더 좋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현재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마야와 포토샵, 마리, 섭스, 아놀드, 브이레이, 마블러스 정도입니다. 여기서부터 질문인데 어, 한국 게임 회사에서도 마야 사용자를 받아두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고 캐릭터를 준비할 때 피비아이와 손맵을 동시에 준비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맥스와 관련된 책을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 궁금하고 어, 광고 영상 회사가 아닌 애니메이션 회사는 추후 게임 회사에 도움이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사 얼굴 모델링이 게임 회사에 지원할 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현재 관심 있는 분야는 얼굴 캐릭터입니다. 아무래도 하나를 더 전문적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미술적인 전공이 없다 보니 해부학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고민이 되는 것이 사실이 크지만 게임 분야에 더 관심이 많기 때문이죠. 영상 분야의 신입 인식이 좋지 않은 것도 있고요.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작은 등불이 하셨지만 헤매고 있는 저에게 밝은 빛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이분의 글의 전문이에요. 이 이메일을 보면서 제가 이것저것 조금 또 생각이 든, 드는 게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함께 보면서 어, 솔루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술의 꿈을 가지고 있었고 시도하지 못했지만 공부를 하게 되셨대요. 스물여덟 살에. 그래서 현재 국비 지원을 이 년, 아, 조금 어느 정도 하시, 하시다가 이렇게 브이에프엑스 영화 쪽을 공부를 했지만 대부분이 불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녔습니다. 저 역시 어, 저도 국비 지원을 다녔지만 국비 지원이 어, 첫째로 취업을 하기 힘듭니다. 왠지 아십니까? 국비 지원 포트폴리오는 일단 현재 어, 취업을 원하는 학생들에게 좀 많이 어, 낮아요. 실력이 많이 낮습니다. 현재 모델러 공부하시는 그런 신입 모델러들, 그리고 그 유명하다는 삼 대 학원에 다니시는 그런 취업 준비생분들 작업 보면은 엄청나게 잘하십니다. 뭐 좋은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학비가 좀 비싸기도 하지만 커리큘럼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국비 지원으로는 취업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집안을 돕기 위해 아르바이트 공부도 병행하다니 시간이 부족하고 아마 그게 제 인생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독학을 하면서 취업을 준비를 하게 되었대요. 서른이 되었고 지금은 다른 국비 교육에 참여를 하고 있고 멘토님이 영화 쪽에 경력이 있으셔서 게임에 대한 피드백이 어려운 상황이래요. 이분은 게임 쪽으로 가고 싶어 하시죠? 게임이죠, 방향이. 영화 쪽을 가고 싶은지 게임 쪽을 가고 싶은지 고민 중입니다. 스케줄과 금전적인 보면서 게임 업계 상황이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정, 정확함이십니다. 지금 현재는 영상보다 무조건 게임이에요. 이게 어떤 게 왜 무조건이냐 하면은 일단 고민을 하신다면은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걸 해야겠다라는 그런 게 많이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나는 내 캐릭터가 애니메이션에서 움직이는 걸 무조건 보고 싶다, 하고 싶다 하면 영상 쪽 애니메이션 모델러가 되는 거죠. 그런 거라든지 내가 만든 것들이 영화에서 나오는 걸 보고 싶다, 뭐 영화나 드라마 브이에프엑스 회사의 모델러가 되셔야죠. 흔히 말하는 뭐 매크로라든지 어, 또 뭐 있죠? 기타 등등. 갑자기 생각이 나. 덱스터라든지 그쪽 애니 모델러라고 하면은 뭐 로커스라든지 뭐 키링이라든지 뭐 퍼니플렉스라든지 등등 있죠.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길에 있는데 이게 만약에 좋아하는 게 없다 하면은 무조건 게임으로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게임 쪽이 일단 프로젝트가 많아요. 프로젝트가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프로젝트가. 그러면은 돈이 돌죠. 돈이 돌고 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게임 회사도 많아요. 게임 회사 흔히 말하는 뭐 삼 엔 투 에스라 그래야 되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기에 아무튼 어, 복지가 좋습니다. 월급도 좋고요. 여기에 비해서 월급이 좋죠. 월급 복지만 해더라도 무조건 게임으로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저도 영상회사에서 이 년 정도 일을 했는데 제가 어, 게임 업계 회사분들을 만날 때마다 언제 여기로 넘어오냐는 말을 많이 들었었어요. 그만큼 어, 영상업계는 힘든 길입니다. 그 야근도 많고 그리고 월급도 낮죠. 게임 업계에 비해서. 그래서 게임 쪽으로 일단 진로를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황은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은 마야, 포토샵, 섭스, 마리, 아놀드, 브이레이, 마블러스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게임 쪽으로 잡는다고 하시면은 어, 마야보다는 맥스가 좋겠죠? 그리고 포토샵은 기본, 마리는 안 써도 되고요. 그 섭스랑 아놀드, 브이레이 마, 이거는 지우시고 마블러스를 상, 사용을 하세요. 이렇게 맥스, 섭스, 서페라 그러죠? 마블러스 이렇게 세 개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마야가 이게 되게 애매해요. 마야를 잘한다고 해서 현재 그 한국 게임 업계는 맥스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프로젝트들이, 워크플로우들이. 그래서 마야를 안 쓰는 곳이 더 많단 말이에요. 맥스가 많고 마야가 낮습니다. 마야를 쓰는 프로젝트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마야를 잘 쓰면은, 모델링을 하면 때 쓰면은 좋겠지만 아무래도 맥스 쓰는 사람을 더 원하기 때문에 어, 이것도 되게 애매합니다. 무조건 맥스를 쓰라고 말씀드리기도 뭐하고 마야를 쓰지 말라는 얘기 말씀드리기가 뭐해서 일단 맥스를 좀 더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게임 업계로 정하신다면. 그리고 마리 빼고 아놀드 브이레이 빼고 마블러스 정도, 이렇게 세 개. 한국 게임 회사에서도 마야 사용지를 받아주는지 궁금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마야를 사용하는 프로젝트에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게임 잡을 봤더니 게임 잡에 마야를 검색하시면 은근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그때 봤던 게 넥슨에서 했던 타이탄폴 프로젝트, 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력서를 넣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제가. <laughs> 그래서 마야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떤 프로젝트가 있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캐릭터를 준비하실 때 피비알과 손맵을 중시해야 하는지, 일단 손맵을 빼시고 피비알을 먼저 하세요. 서페로. 이게 좀 더 취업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 피비알로 손맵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손맵을 하시는 분이 피비알을 하기엔 좀 힘들겠지만 어, 피비알로도 손맵을 가기가 좀 편하기 때문에 어, 느낌을 내기가, 그래서 피비알을 우선 하시고, 이거는 제가 잘 모르지만 어, 훈님이 훈님의 맥스 어떤 그게 있, 있지 않나요? 제가 아는 맥스 책은 그거밖에 없거든요. 훈님의 무슨 맥스 무슨 베이직 클래스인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합니다. 광고 영상회사가 아닌 애니메이션 회사는, 제가 애니메이션 회사를 다녔었죠? 추후 게임 회사에 도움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됩니다. 일단 모델링 기술은 이게 브이에프엑스든 무슨 애니메이션이든 이게 모델링 스킬이란 건 공통이에요. 이 게임 업계를 간다고 해서 모델링 스킬이 어필이 무조건 됩니다. 일단 wireframe이 보이죠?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있기 때문에 어필이 됩니다. 일단 자기가 게임 회사에 어울리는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셔야 돼요. 저도 역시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게임 업계로 전직을 한 케이스라서 그때 제출한 애니메이션 회사 다니면서 만들었던 포트폴리오도 제출을 했었습니다. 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라고 어필을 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실사 얼굴 모델링이 게임 회사에 지원할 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됩니다. 무조건 되죠. 근데 실사 얼굴 모델링이 어, 게임 회사에 지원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거기에 들어가게 돼요. 만약 실사 얼굴 모델링을 잘한다 그러면은 캐릭터 메이킹, 캐릭터 메이킹 파트에 많이 들어갑니다. 거기서 어, 베리에이션을 치겠죠? 얼굴, 헤어, 그리고 메이킹하는 거, 캐릭, 커마, 커마에 관련된 rigging 같은 것들을 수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피부 재질부터 피부 색깔, 그리고 헤어 종류부터 이런 것들을 하게 돼요. 만약에 실사 얼굴 모델링을 잘 하신다면. 그리고 실사 얼굴 모델링 뿐만이 아니라 의상만 만들, 만약에 자기가 포폴을 의상만 만들었다. 의상만 십 종만 만들었다. 그럼 의상 십 종을 만약에 포폴에 넣게 되면은 그분은 그 의복 제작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의복 제작 특화.
이런 식으로 지금 실사 얼굴 모델링이라든지 얼굴 캐릭터가 지금 관심이 많잖아요. 그러면 얼굴만 만드세요. 얼굴하고 이런 렌, 그 렌더링 이미지 있죠. 이런 얼굴이 있고 여기 눈이 있고 피부가 있고 헤어까지 해서 이런 것들을 많이 렌더링 하셔서 좋은 이미지를 뽑으시면은 어, 만약에 어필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만 만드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뭐 의복, 그리고 무슨 뭐 남자 여자 일종, 뭐 creature 일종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여기까지만 만드세요. 이렇게만 한 세네 개, 뭐 다섯 개 정도 만들면은 바로바로 연락이 올 겁니다. 그래서 온이 만약에 그쪽에서 이런 캐릭터 메이킹 파트에 사람이 부족하다 하면은 그 분, 그 지금 담당하고 계신 분의 밑에 들어가시겠죠? 신입으로. 여기 관심이 있으시다면. 근데 하나를 더 전문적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술 전공이 없으니까 해부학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스케치와 ZBrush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기 ZBrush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 캐릭터면. 그리고 헤, 얼굴이라면. ZBrush에서 어, 피부, 질감, 주름 전부 다 ZBrush에서 합니다. 전부 다. ZBrush가 위에 없었죠? <laughs> ZBrush가 없었구나. 금전적인 고민이 되긴 가장 크지만 게임 분야에 관심이 많기 때문이다. 영상 분야의 신입 인식이 좋지 않은 것도 있고 복잡한 상황인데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밝은 빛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됐으니까 어, 제가 받고 어느 정도 솔루션을 지금부터 적어 드릴게요. 첫째로 어, 맥스, 지불, 서페, 마블러스 하셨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가 포트폴리오의 종류인데, 포폴의 종류는 얼굴하고 캐릭터에 관심이 있으시다니까 얼굴, 헤어, 그리고 상반신, 상반신 의복이 있어요. 보통 뭐 셔츠라든지 티셔츠라든지 의복 위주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어느 어떤 포트폴리오가 좋은지 어, 편집을 하면서 얘를 한 장, 이미지를 한 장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몇 종, 뭐 최소 세 종에서 오 종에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제작을 해보시면 됩니다. 보통 그 틀에 박혔다는 뭐 남자 일 종, 여자 일 종, 뭐 creature 일 종, 메카닉 일 종 이런 건 지금 생각을 하지 마셔요. 마시고 지금 질문하신 분이 좋아하시는 뭐 얼굴과 캐릭터, 그리고 게임 업계에 가고 싶어 하시는 이렇게 된다 하시면 어, 이런 식으로 포폴의 종류를 좀 갈고 닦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남자, 여자, creature, mechanic 이 정도는 이런 너무 틀에 박혀 있어요. 틀에 박힌 뭐 포폴이고 전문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열 명이면 아홉 명이 이럴걸요 아마. 근데 지금 현실적인, 현실적으로 솔루션을 원하고 계셔서 좀 전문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만약에 마야로도 마야로 잘 만들었어요. 마야로 어, 포폴을 잘 만들죠? 마야를 사용해서 어, 이런 커마, 커마에 관련된 포폴이 제작이 됐다면 상을 못해도 취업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대부분의 캐릭터 모델러들이 준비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뭐 어떤 남자 하나, 여자 하나 이런 식의 포트폴리오가 있잖아요. 이런 식의 포트폴리오 한다 그러면 보통 전문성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주로 캐릭터를 대부분 전부 다 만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얼굴, 헤어, 그리고 의복 등등. 그래서 커마에 관련된 포폴이 있다면은 조금 더 어떤 얘기할 거리도 많고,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실력이 없으면은 통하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좀 더 갈고 닦으시면서 좀 제가 말씀드린 이런 포폴, 포트폴리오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면, 물고기 같은 거 열 종을 만들었거나 뭐 식생을 이십 종 만들었다 그러죠, 포트폴리오로. 그런 포트폴리오를 받으면은 어 어느 정도 그 구직을 하실 때 상대 회사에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게 될 겁니다. 어, 이 사람을 어디에 쓸까? 이런 좋은 포트폴리오가 있는데, 전문적인 포트폴리오가 들어왔는데 이 사람이 들어갈 프로젝트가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어느 어떤 뭐 중구난방이 아니라 완벽하게 하나에 특화된 포트폴리오가 온다면 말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얼굴, 헤어, 상반신, 의복 포트폴리오 같이 어느 정도 어, 구미가 당기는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하시게 된다면 좀 더 의상을 제작한다든지 뭐 갑옷을 만든다든지 이런 렌더링, 라이팅이라든지 rigging 것들에서 좀 해방이 되셔서 좀 더 빠른 포트폴리오 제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전문적인.
그래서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오로지 해, 얼굴, 헤어, 의복만 만들어라. 이게 저의 오늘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어, 이런 같은 고민을 하신다거나 그런 분들 계시다면은 한번 한 개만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이 되는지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의 오늘 솔루션은 여기까지였고, 만약에 어떤 다른 고민이 있으시다면 제가 나중에 또 좋은 기회가 있어서 한번 더 풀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알람 버튼을 부탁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피의 달인 zbmand였습니다.